매일 양치는 하는데 잇몸이 자꾸 빨갛게 붓고 피가 난다면? 65세 김순자 할머니는 양치 전에 딱 30초만 하는 간단한 방법으로 3주 만에 빨간 잇몸이 건강한 분홍빛으로 돌아왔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30년간 어르신들의 구강 건강을 돌봐온 치과위생사 이지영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매일 양치는 열심히 하는데도 잇몸에서 자꾸 피가 나고 붓는 경험 있으시죠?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야 라고 넘기시면 절대 안 돼요. 잇몸병은 마치 집의 기둥이 썩어가는 것과 같거든요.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속에서는 계속 망가지고 있어요. 더 무서운 건 잇몸병이 있으면 당뇨병 위험이 2배나 높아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잇몸의 나쁜 균들이 혈관을 타고 온몸으로 퍼져서 여러 병을 일으키거든요. 마치 썩은 물이 수도관을 통해 집안 곳곳을 오염시키는 것처럼요. 실제로 병원 자료에 따르면 잇몸병이 있는 분들은 심장병이나 뇌졸중 위험도 훨씬 높다고 해요. 특히 당뇨병 환자분들은 잇몸병 발병률이 건강한 사람보다 3배나 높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은 정말 간단해요. 돈 한 푼 안 들고 집에서 5분만 투자하면 돼요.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어요. 김순자 할머니는 이 방법으로 3주 만에 빨간 잇몸이 건강한 분홍색으로 변했고, 박영애 할머니는 밤잠을 설치게 했던 잇몸 통증이 일주일 만에 사라졌거든요. 혹시 지금 잇몸에서 피가 나거나 아프시다면 치과에 가기 전에 오늘 알려드릴 방법부터 시도해 보세요. 단, 잇몸이 심하게 부어서 열이 나거나 얼굴이 붓는다면 바로 병원에 가셔야 해요. 오늘 끝까지 보시면 양치보다 먼저 해야 할 정말 중요한 비밀을 알게 되실 거예요. 그런데 왜 양치를 열심히 해도 잇몸병이 생기는 걸까요? 이건 이유를 알아야 제대로 관리할 수 있겠죠? 우리 입안은 마치 따뜻하고 습한 온실 같아요. 세균들이 살기에 딱 좋은 환경이죠. 하루에 1리터가 넘는 침이 나오는데 이 침이 바로 우리 입을 지키는 경비원 역할을 해요. 침 속에는 세균을 잡는 천연 소독제가 들어있거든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침이 줄어들어요. 마치 경비원이 줄어드는 것과 같죠. 그러면 나쁜 세균들이 잇몸 틈새로 들어가서 염증을 일으켜요. 이게 바로 잇몸병의 시작이에요.
병원 자료에 따르면 건강한 사람은 하루에 1리터 이상 침이 나오는데요. 이게 나이 들면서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침이 줄어들면 앞서 얘기한 것처럼 집에 경비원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럼 도둑들이 마음대로 들어와서 이 도둑 세균들이 잇몸을 공격하기 시작하는 거죠. 특히 연구에 따르면 잇몸병이 있으면 심장병 위험도 2배, 뇌졸중 위험도 높아진다고 해요. 왜냐하면 잇몸의 염증 물질들이 혈관을 타고 돌아다니면서 온몸에 나쁜 영향을 주거든요. 마치 더러운 물이 수도관을 통해 집 전체를 오염시키는 것처럼요. 특히 당뇨병과 잇몸병은 서로 친한 친구 같은 사이이기에 당뇨가 있으면 잇몸병이 더 잘 생기고 잇몸병이 있으면 당뇨가 더 악화돼요. 마치 악순환의 고리처럼요. 실제로 김철수 할아버지는 당뇨 때문에 병원에 다니고 계셨는데 잇몸 치료를 받고 나니까 혈당 수치가 많이 좋아졌다고 하세요. 의사 선생님도 깜짝 놀라셨답니다. 이처럼 잇몸 건강이 온몸 건강과 직접 연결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치아를 관리할 때 양치를 주로 하는데요. 솔직히 양치만으로는 부족해요. 양치는 이미 단단해진 치석을 제거하기 어렵거든요. 마치 굳어진 시멘트를 칫솔로 긁어내려는 것과 같아요. 더 큰 문제는 잇몸 속 깊은 곳에 숨어있는 세균들이에요. 이 세균들은 마치 집 지하실에 숨어있는 해충들과 같아서 겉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계속 피해를 주고 있어요. 칫솔로는 이런 깊은 곳까지 닿기 어렵죠. 여기서 중요한 건 세균이 쌓이기 전에 미리미리 빼내는 거예요. 그래서 양치 전에 해야 할 일들이 있어요. 박영희 할머니는 혀로 잇몸을 마사지하는 방법으로 침이 많이 나와서 입냄새도 없어지고 잇몸도 건강해졌다고 하세요. 혀 마사지를 하면 침샘이 자극되어서 침이 더 많이 나오거든요. 마치 펌프를 눌러서 물을 더 많이 뽑아내는 것과 같은 거죠. 또 잇몸 속 깊숙이 숨어있는 세균들을 빼내는 데는 소금물이 아주 효과적이에요. 소금물은 마치 강력한 청소기처럼 세균들을 빨아들여서 밖으로 내보내거든요. 이건 삼투압이라는 자연현상 때문인데 쉽게 말하면 짠물이 세균 속 물을 빼내서 세균을 말려 죽이는 거예요. 이런 방법들은 돈도 안 들고 집에서 5분만 투자하면 되니까 정말 간단해요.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고요. 그럼 지금부터 이 방법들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정말 간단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먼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는 혀 마사지부터 시작해 볼까요? 김순자 할머니가 실제로 하고 있는 방법이에요. 혀끝으로 윗잇몸을 천천히 훑어주세요. 마치 혀가 부드러운 칫솔이 된 것처럼요. 바깥쪽부터 안쪽까지 골고루 마사지 해주시고요. 아래쪽 잇몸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때 입안에 침이 고이는 게 느껴질 거예요. 그 침을 그대로 삼켜주시면 돼요. 왜 삼키느냐고요? 침 속에 좋은 성분들이 몸에 들어가서 소화도 돕고 면역력도 높여주거든요. 옛날 어르신들이 아침 침은 보약이라고 하신 이유가 있어요. 다음은 이 꽉 깨물기예요. 바른 자세로 앉아서 입술을 살짝 다문 다음 윗니와 아랫니를 30번 정도 톡톡 부딪혀 주세요. 너무 세게 하면 안 돼요. 마치 작은 북을 두드리는 것처럼 부드럽게요. 이렇게 하면 잇몸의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턱 근육도 강해져요. 더 신기한 건 뇌 자극도 된다는 거예요. 박철수 할아버지는 이 방법을 한 달 하고 나니까 머리가 맑아졌다고 하세요. 이제 가장 중요한 소금물 가글을 해볼까요? 물 반 컵에 소금을 한 티스푼 정도 넣어서 잘 저어주세요. 좀 짜다 싶을 정도가 딱 좋아요. 왜냐하면 우리 몸보다 더 짠 물이어야 세균 속 물을 빼낼 수 있거든요. 머리를 30도 정도 뒤로 젖히고 소금물을 입에 머금고 30초에서 1분 정도 가글해 주세요. 이때 의소리를 내면서 목 깊숙이까지 소금물이 닿게 하는 게 중요해요. 가글하고 나서 입안이 짜다고 물로 헹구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면 안 돼요. 소금의 좋은 효과가 없어져 버리거든요. 1분 정도만 참으시면 짠맛이 없어져요. 이 소금물 가글은 하루에 3-4번, 특히 잠자기 전에 꼭 해주세요. 잠들 때 침이 가장 적게 나와서 세균들이 활개치기 때문이에요. 손 마사지도 도움이 되는데요. 손을 깨끗하게 씻고 검지로 잇몸을 시계 방향으로 동그랗게 마사지 해주세요. 너무 세게 하면 잇몸이 다칠 수 있으니까 부드럽게 해주시고요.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잇몸 전체를 10번 정도 반복해서 마사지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잇몸 조직이 단단해지고 혈액순환도 좋아져서 세균에 대한 저항력이 높아져요. 만약 손으로 마사지하는 게 불편하시다면 칫솔을 이용해도 좋아요. 치아와 잇몸 경계 부분에 칫솔을 45도 각도로 대고 가볍게 진동을 주듯이 마사지 해주세요. 마치 잇몸을 깨우는 것처럼 부드럽게요.
마지막으로 물을 자주 드시면 좋아요. 하루에 8잔 정도는 마셔야 침이 잘 나와요. 녹차도 좋은데 너무 많이 마시면 이가 누렇게 될 수 있으니까 하루 2-3잔 정도만요. 이 모든 방법들을 한꺼번에 하면 힘드시겠지요. 그러니 오늘은 혀 마사지만 내일은 소금물 가글만 이렇게 하나씩 시작하시면 돼요. 일주일 정도 지나면 자연스럽게 습관이 되실 거예요. 박영희 할머니는 처음에 소금물 가글만 시작했는데 일주일 만에 잇몸 통증이 줄어들어서 다른 방법들도 하나씩 추가하셨다고 해요. 지금까지 알려드린 방법들의 핵심 포인트를 정리하고 어떻게 하면 더 쉽게 기억하고 실천할 수 있는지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정리를 해보자면요. 양치보다 먼저 해야 할 잇몸 건강법 핵심은 5가지예요. 첫째, 아침에 일어나서 혀로 잇몸 마사지하고 침 삼키기. 둘째, 이를 30번 톡톡 부딪히며 잇몸 자극하기. 셋째, 짠 소금물로 가글하되 물로 헹구지 말기. 넷째, 손가락으로 잇몸 원형 마사지하기. 다섯째, 물 많이 마셔서 침 늘리기. 이렇게 5가지만 기억하세요. 하지만 앞서 얘기 드렸듯이 오늘은 딱 하나만 시작해 보세요. 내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혀로 잇몸을 마사지하고 침을 삼켜보는 거요. 30초면 충분하니까 일주일만 해보시면 입안이 훨씬 개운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방법을 시도해 보시고 또 그 다음 방법을 시도해 보시는 거예요. 김순자 할머니처럼 3주 후엔 빨간 잇몸이 건강한 분홍색으로 바뀔 수도 있어요. 박영애 할머니처럼 일주일 만에 잇몸 아픈 게 줄어들 수도 있고요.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오늘은 혀 마사지만 내일은 소금물 가글만 이렇게 하나씩 천천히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병원에 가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잇몸이 심하게 붓거나 열이 나면 꼭 치과에 가보셔야 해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은 가벼운 잇몸 붓기나 갑자기 소량의 피가 나는 증상이 있을 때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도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댓글로 오늘부터 시작해요 라고 써주시면 더욱 동기부여가 되어서 잘 할 수 있겠지요. 무엇이든 해보겠다고 마음을 먹는 게 중요하니까요.
이렇게 잇몸을 관리하다 보면 건강한 잇몸으로 맛있는 음식 드시고 환한 웃음으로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꼭 공유해주세요. 어르신들의 건강한 미소가 제 가장 큰 보람이거든요. 구독해주시면 더 많은 정보를 함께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도 건강하시고 내일은 더욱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